안녕하세요. 유튜브 짱재티비 장재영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어장관리녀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고, 살면서 한 번쯤은 아니면은 경험해보았거나 아니면 들어봤을 법한, 얘네는 어장관리를 왜 할까? 그냥 속마음, 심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, 얘네는 내가 갖긴 싫고 남 주기도 좀 싫은 거야. 그러기 때문에 그냥 저울질만 존나게 하는 거지. 어, 얘네의 특징 같은 경우가 어, 뭐 되게 많이 아파. 뭐 그리고 뭐 정신이든 몸이든 아파. 그리고 밤에 잠을 잘 못 자. 그래서 약의 힘을 빌리던가 뭐 꼭 이런 친구들 있죠. 어, 그러고 카톡을 열어보면은 진짜 안 읽은 카톡들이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있어야지 어, 그 어장을 친다라고 하는 그 그룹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어, 충족이 되고, 얘네 같은 경우는 몸에 친절함이 배어있기 때문에 누구한테나 친절해. 그렇기 때문에 딱 남자애들이 오해하기 딱 좋은 사이즈를 지들이 만들어줘. 만들어줘 놓고 남자애가 뭐 간혹 고백을 해버렸어. 그러면은 여자애들이 뭐라 해? 알잖아. 나 남자한테 상처가 너무 많아서 뭐 잘해줄 수 있어? 라고 또 떡밥을 던져버려. 또 던져. 그래놓고 아, 당연하지. 어, 안 힘들게 해줄게 하면서 뭐 해. 근데 그래도 아니야, 조금만 나한테 시간을 줘. 아니면은 아, 나 아직 준비가 안 돼서. 그러면은 좀 뭐 싫으면 싫다라고 딱 자르면 되는데, 이런 식으로 또 관계를 이어가는 거지. 그러면서 한 번, 두 번 더 만나고, 그냥 얘가 너무 또 이렇게 들어오면은 살짝 밀어주면서, 그럼 남자는 애간장이 타지. 애간장이 타는데 뭐 어떡해. 이, 이미 얘한테 빠져버렸는데 얘한테 막말하면서 아씨 사귈 거야 말 거야 이럴 수가 없는 거를 여자애들도 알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농락을 하는 거지. 어. 얘네는 연애할 때도 특징이 딱 연애만 하진 않아. 주변에 그 딱 남자친구랑 만났다가 집으로 또 헤어졌어. 그럼 이제 또 자기만의 그 물고기 어장을 또 관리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뭐, 뭐 카톡이나 그런 거 한 번씩 답장 한 번 해주고, 아, 나 오늘 뭐 했어? 뭐 아빠랑 장 봤어. 뭐 엄마랑 어디 놀러 갔다 왔어. 하나씩 보내놔주고, 또 답장 오면은 아, 뭐 한 번 해주고, 아니면은 엄마랑 뭐 하고 왔어 하고 또 연락 다음 날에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카톡 하나 두 개씩만 해도 얘네는 관리가 된다 이거지. 음, 남자친구가 있어도. 그러고 다음날 남자친구 만나서는 카톡 다 삭제해놔.
다 삭제해놓고 뭐 지는 존나 깨끗한 척, 어, 안 걸리면 장땡이니까 라는 마인드. 음, 안 걸리면은 장땡이다 라는 마이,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걸렸어. 걸려도 뭐 아니 그냥 인사치레 한 거야. 뭐, 뭐 오빠도 여자애들이랑 연락을 하잖아. 그래서 남자애가 뭐 말을 해. 아, 그러면은 나도 여자랑 연락 안 할 테니까 너도 하지 마. 그러면 또 어 나는 진짜 안 할 수 있어. 그 말은 뭐냐? 응, 나 진짜 이제 안 걸릴 거야 라는 말이거든요. 진짜 부지런해. 이런 친구들은, 어장관리하는 애들은 내가 더 부지런하지 않은 이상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음. 그러기 때문에 어장관리하는 애들은 절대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, 아, 너무 머리 쓰면서 만나버리면 머리 아프니까 그냥 그 어항 속에 그냥 한 마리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편안하게 만날 수 있을 때 만나고, 아닐 것 같으면 그냥 쉬-, 집에서 쉬면 되고 다른 애들 만나면 되니까. 이런 거에 미쳐가지고 정신병원 간 애들 진짜 몇 명 봤는데 그거 할진 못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요. 그리고 얘네의 특징, 내가 이거 깜빡하고 넘어갈라 했는데 얘네는 카톡에 뭐, 뭐 카톡 프사를 뭘 해놓냐면은 뭐 까만 배경에 뭐 동그라미 달 하나 이런 좀 센치한 것들을 좀 많이 해놔. 아니면은 요새 그런 거잖아. 막 좀 그림, 그림같이 해놔갖고 연인 사이에 막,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, 예, 예, 막 이런 건데 이런 것들도 많이 해놓고, 아니면은 글귀로 이런 거는 또 왜 하냐면 이것도 하나의 스킬이야. 지들이 좋, 이런 거 좋아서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남자들이 다 보면은 빈틈이라고 보고 연락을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음, 하나의 수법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. 바이.